나는 공. 땡글땡글 하니까 띠까지 부셔서 하고 아 뜨거.
오늘 배웠어? 그거는? 나는 콩?
응.
또 뭐 배웠어? 엄마한테 보여줘.
나는 빠방.
네.
나는 빠방. 땡글땡글 하니까 뜨거워 부셔서 아 뜨거.
아, 뜨거워 했어? 엄청 잘한다. <clears throat> 또 무슨 노래 배웠어, 오늘은?
손을 못하겠어.
왜 못하겠어?
나는 공, 나는 공. 땡글땡글 하니까 뜨거워 부셔서 하고 아 뜨거.
아, 뜨거웠어? 사랑이 잘한다. 또 뭐 가르쳐줬어, 선생님이?
두부.
두부 맛있어?
김치 어딨어?
김치 이제 사랑이 다 먹었는데?
이거 뭐야?
그 김치야.
이거 김치 볶은 게야.
사랑아, 또 즐겁게 춤을 추다가 해줘.
응. 알았어, 이거 뭐야?
해줘 봐봐. 즐겁게 해줘.
조물에다가.
<laughs> 해줘 봐봐. 이모야 있는 데서 한번 해줘 봐봐. 즐겁게 해줘 봐봐. 크게 해야지.
<laughs>
이모야가 한번 들어보고 싶대. 이모야 즐겁게 해줘 봐봐. 크게 해야지. 즐겁게. 멈춰. 즐겁게. 창피해?
잠시에.
이미 근데 다 내가 다 찍었어. 너 하는 거.
아, 나, 아, 아, 아.
아, 맛있다 해야지.
아, 맛있다 해야지.
아, 맛있다.
아이고, 잘하네.
시곱게 주무시다. 아, 말해야지.
말해봐.
시곱게 주무시다가 그대 먼저야. 시곱게 주무시다가 그대 먼저야. 엄마가 이거 먹고
먹고 하자.
먹고 하자, 알지?
음?
뭐야?
밥.
밥. 이거 뭐야?
냠냠냠냠 해야지.